원준이가 색깔을 섞어서 이상한 색을 만들어놨어요. 아빠 거랑, 그치? 파랑색이랑 노랑색이랑 섞었더니 뭐가 됐다고? 초록색이 됐다고?
할로윈에는 이런 거 있고요.
할로윈에?
네.
할로윈은 뭘 입었는데?
저런 거.
저런 게 뭐야? 원준이가 보기엔 그게 뭐 같아?
저는 웃긴 옷.
웃기는 옷이야? 원준이 보기에 웃겨? 원준이가 보기에 웃겨? 청소가 잘 되고 있어요?
다 작은 거는 여기다
여기다가 보관하는 거야? 아우, 잘하는데. 그 다음에 뭐 닦을 건데? 조그만 소방차 닦을 거야?
크게.
크레인? 크레인은 어떻게 하는 건데? 꼭 눌러주면 되는 거야?
근데 이렇게 도.
그냥 꼭 누르면 돼.